나하고 같아. 물망초.
어, 물망초.
저 큰 애기요. 이 애미 닮았는 거는 물망초에서 물, 물.
음,
이거 있잖아. 같이 생긴 거, 이거.
예.
어. 까만 거 그러면 물망초 할 때 망, 망. 애미 물망초. 어, 할머니 쳐다본다. 할머니한테 꼬리 쳤어, 그래? 할머니한테 꼬리 쳤어?
물망초.
응. 아니, 할머니한테 꼬리 쳤어? 애미가?
어, 꼬리 치고
아유, 그랬어?
보자. 보자, 보자, 애미야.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음, 어제 이제 숨이 좀 약간 나. 좀, 조금 아직도 가쁘긴 한데.
먹는 거 보니까 정상이더라. 똥을 한 바가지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예쁘네.
응.
종이가 앉아있는 것 봐라.
어떻게 생겼다.
애미가 한 세 살 정도 됐대.
응.
아직 어려. 응. 아직 세 살 정도 됐는데 아마 이제 그 개고기 하려고 그, 그 새끼만 까는 거 칠월에 그런 거 있잖아.
응.
그런, 어, 그래서 기가 죽어 저
오늘 천, 오늘 천국으로 왔다.
음, 천국이다. 응.
그 다른 것들은 네가 그 이제 어디 보낸다 소리 안 했는데, 그 이거 이거는
응. 할머니가 아이고 이 애들 데리고 있으라고. 와, 할머니가 대단하시네.
내 할머니 다 보내지.
아니 애들 데리고 있으라고.
응.
어, 물망초야, 할머니가 너희들은 엄마가 데리고 있으라 한단다. 어? 할머니가 너희들을 데리고 있으라 한단다.
니 있을 때 내가 들어가 볼까?
어, 들어와 엄마. 들어와봐. 할머니도 한 찍자. 들어와 엄마.
아니.
엄마.
아, 싫어. 와.
들어, 들어와서 찍.
아니, 아니, 들어가기도 힘들어.
아, 한번 가, 이게 애미 한번 마, 만져봐. 아, 만지진 않아도.
아니야. 됐어, 됐어. 아, 이거 노랭 이거는, 노랭 이거는 옛날에 지가 떡 차지가 앉아있어.
애미 편해? 응? 어, 숨이 조금 이제 좀 괜찮지? 응? 아유, 아유, 이제 호흡이 점점 좀 괜찮아질 거야. 오늘 지나고 이제 내일 모레 되면 더 나아질 거야. 응? 조금만 더 하면 완전하게 우리 한 달 후에 또 치료, 치료받으러 가자. 아가들은 예방접종 하러 가고, 여기는 정영숙님께서 보내신 아가들 옷. 어제 오니까 소포가 와 있었, 와 있었습니다. 애기들 옷이 어떻게 사이즈가 이렇게 맞는지 이제 지금 두 개 입었는데 이제 봄 되면은 마당에서 놀 때는 좀 저거 위에 거 하나만 입어도 되겠네. 아이고, 음, 에미는 조금 작았어. 요거 그냥 입은 채로 했고, 여기는 왕비님이 주신 엄마 옷이고, 매번 옷을 갈아입네. 왜 떨어? 추워? 춥지 않은데. 응? 이것도 정영수님 주신 거. 이거 고양이, 고양이 집인데 애기들이 이렇게 망가뜨려 놔버렸어. 집을. 애미야, 언제 가서 쉬어. 응? 이런 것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음, 마음대로 씻고 놀고. 음. 애미야, 아이고 이제 좀 살 것 같지? 호흡도 조금씩 났지? 응? 이제, 이제 우리 마당으로 나가자. 오늘만 조금 지나야 될까 모르겠네. 이제 마당 가서 바람도 쐬고, 응? 지금까지는 심장사상충 때문에 이제 겁이 났어. 마당도 못 나갔는데 이제 나가도 되겠지, 그지? 아가들하고 마당 가서 한번 뛰어보자. 응? 응, 그랬어. 애미야. 이래 엄마한테 와. 아이고 예쁘라 애미야. 어, 그랬어? 어야. 아야, 그랬어? 응? 응, 그랬어, 애미야. 동물도 먹고. 아이고 예쁘네. <laughs> 아이고 예쁘네 너희들은. 물이 앞에 거는, 뒤에는 망이. 응.